아, good shot. 브라보. 낚시 가기 전에는 이렇게 장비를 한번 미리 밤에 준비를 하거든요. 네. 이렇게 일종의 전야제스럽기도 합니다. 네, 의식스럽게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요거 낚싯줄, 내일 친구들이 낚싯줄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요거, 네, 이건 릴이었네요. 네, 릴. 아, 이 가방은 낚시할 때 메고 주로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장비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어, 이런 미끼들을 그때그때 바꿔가면서 어, 던져가면서 이렇게 합니다. 요건 지그 헤드라고 부르는, 이렇게 여기가 좀 무겁게 돼 있고요. 네, 여기 바늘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따가 날카로운 거지. 내일은 우리 친구들이 거의 처음이니까 이 doublinger라고 불리는 웜을 쓸 건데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치 지렁이처럼 생겼죠. 네, 이렇게 큰 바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 정도 해가지고 어, 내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shad worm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큰데 나중에 끌고 오면은 이렇게 위에 파장을 쫙 일으키는 tiny fluke라고 부르는 채비인데, 지그 헤드를 여기에다 이렇게 껴요. 예, 껴가지고 얘를 물속에서 헤엄치키는 건데, 얘를 병든 물고기처럼 이렇게 물고기가 가다가 죽는 척 이렇게 이런 액션을 연출할 겁니다. 어, 이런 것들은 어, 하드 베이트라고 딱딱해요. 여기 보면 앞에 보면 립이라고 해서 입술이 이렇게 달려있죠. 네, 그래서 여기 낚싯줄을 끌고 쭉 당기면 요 입술 각도 때문에 물고기가 그 설계된 그 수심까지 내려가요. 이렇게 어떤 것들은 깊게 내려가고 어떤 것들은 얕게 내려가요. 그 계절이나 수온에 따라서 물고기들이 주로 머무르는 그 위치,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 높이를 알아볼 때, 그리고 그 높이를 주로 공략할 때, 네, 요 립 길이를 달리해 가면서 물고기를, 난 깊게 있는 애들을 조금 공략했다 싶으면 이렇게 립이 큰 거를 이용해서 공략하기도 하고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좀 비쌀 수가 있어요. 막 만 원씩 하고 진짜 뭐 수제로 만들고 이런 것들은 막 이만 원씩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 그럼 이게 막 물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막 들어가서 꺼내오고 그런 장면도 좀 있어요. 낚시할 때 물에 들어가는 행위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예. 물이 눈으로 보는 거랑 그 수심, 그 유속이 굉장히, 굉장히 다르거든요. 예, 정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혹시 낚시할 때가 있더라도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 생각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물가에 서서 할 때도 정말 조심해야 돼요. 발을 헛디디거나 하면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예. 특히 바다 낚시 같은 거 할 때는 <clears throat> 민물보다 더 위험하겠죠. 파도도 세게 치고 이러니까. 네. 그래서 항상 조심하는 것을 첫 번째로 생각한 염두에 두고 이렇게.
이건 다른, 이거는 다른 릴인데, 어, 좀 다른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 안에 약간 그 자석 같은 것들이 달려 있어 가지고 회전이 일어나면 그 회전을 더욱 가속시켜주는 원리거든요. 베이트 릴이라고 부르는데 아까는 이제 스피닝, 스피닝 릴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스피닝 릴이라고 부르고 요거는 베이트 릴이라고 부르는데 요게 조금 더 다루기 어려운 대신에 좀 더 고급적인 기술들을 많이 쓸 수 있어요. 네. 가방 속이, 네, 이제 가방 속이 정리가 조금 됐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잠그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넣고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뭐가 들어있냐면 이거는 plier라고, 어, 가위 기능도 하지만 낚시 바늘 같은 거 빼거나 물고기 입 같은 거 잡을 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가위도 가능하고요. 네, 하여튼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네, 손톱깎이 같은 게 이렇게 있죠. 네, 내일 낚싯줄 자르고 갈게요. 이거 쓰고요. 모자에다가 이걸 껴요. 네, 그러면 이게 자석처럼 이게 딱 붙습니다. 이게 모자 위에 이렇게 딱 올려놓을게요. 네, 내일, 내일 채비가 이 가방 안에 다 들어갔습니다. 낚싯대를 한번 살펴볼게요. 육사이, 네, 여기 길이입니다. 길이 좀 짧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UL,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 길이도 중요하지만 요 뒤에 있는 요게 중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울트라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얘가 굉장히 가볍고 낭창낭창 거려요. 네, 요게 많이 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휘죠 지금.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말 반대로 이게 굉장히 부드럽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부드럽다는 뜻은 어, 물속에서 나오는 모양들이 굉장히 섬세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미끼들이 과격하게 움직이지 않는다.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물고기들이 더 진짜처럼 느끼고 좋아하겠죠? 네. 요거는 아까 말했던 미디움 헤비 때, 미디움 헤비 때인데 여기 보면 표시가 돼, 어, 여기 있네요. 네. 어, 육구이죠. 길이가 더 깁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엠에이치, 네, 엠에이치가 있는데 어, 미디움 헤비, 네, 가운데서 살짝 딱딱한 거. 강제 집행이라고 해가지고 물고기가 물 속에서 조금 막 끌어당길 수 있거든요. 네, 물론 뭐 내일 그럴 장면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은, 어, 여기 보면은 그 낚싯줄 어떤 얘에다가 달아가지고 하면 하는 걸 추천한다. 너무 무거운 거 막 이 온스, 삼 온스 되는 거 쓰지 말라. 너무 얇은 거, 너무 두꺼운 줄은 안 쓰는 게 좋다 라고 이렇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 여러분들이 이 낚싯대를 이렇게 할 때 어려워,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지금 본 것처럼 이런, 이런 것들을 언제 다 이렇게 알아보기는 너무 어렵고, 초보자들은 그냥 입문, 입문용 낚싯대 이렇게 해서 싼 거, 싼 걸로 시작하는 게 좋고, 나중에 조금 좋다, 좀 제대로 해보고 싶다 싶으면은 걷다가 이제 국민, 국민 낚싯대 이렇게 검색하면 좀 좋아요. 가격은 비싸지 않은데 성능은 어느 정도 잘 해주는, 음, 초보부터 중상급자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때다. 내일은 요 미디움 헤비대랑 어, 울트라 라이트대를, 네, 요 두 채비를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그 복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모자를 썼고요. 햇빛에 타면 안 되겠죠? 네. 그리고 선생님 좋아하는 어, 스카프. 네, 스카프를 오늘 좀 어두운 색으로 했는데 음, 마찬가지 마스크 대용이 되기도 하고 얼굴 타는 거 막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두운 색으로 한 이유는 어, 밝은 색이나 눈에 잘 띄는 색깔을 하면은 물고기들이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최대한 어, 나무처럼 어, 은폐은폐 할 수 있는 어두운 색상을 골랐습니다. 낚싯대를 가방에 메고 있고요. 그리고 그 가방, 음, 아까 영상에 설명했던 그 가방을 이렇게 몸에 메고 있습니다. 항상 뒤에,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뒤에 있다가 이렇게 채비를 할 때는 몸 앞으로 와가지고 자크를 열고 이렇게 미끼를 갈아 끼고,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손엔 장갑 끼고 있죠. 손가락 끝이 좀 나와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이제 낚시 줄 만지고 이런 거 해야 되기 때문에. 바지는 긴 바지를 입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그 나무 물가로 가려면 거친 나무 숲을 뚫고 이렇게 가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신발은 등산화 같은 거, 바닥에 딱딱한, 예, 이런 걸 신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이런 게 좋아요. 네, 등산화를 보여주네요. 이거는 제 게 아니고요.
넌 된 거야. 응.
아, 이거를?
반대쪽이. 아. 나중에 가면 갈수록 자연들이 더 좋아. 꼈니? 어. 요것들이 이제 가이드라고 부르거든.
네.
낚싯줄이 요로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마지막 얘가 파손되더니 부러지는 경우가 꽤 있어. 어, 여기를 땅에 처박는 경우가 나온다, 나온단 말이야. 들고 다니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 이렇게요?
어, 그래서 얘는 항상 이렇게 위로.
아.
어, 어. 그 다음에 릴 바닥에 놔둘 때 릴이 땅에 처박히면 어, 여기 이렇게 까져요. 여기 까지면 낚싯줄이 잘 안 날아가. 날아가다가 틱틱틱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조심하시고 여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지나다닐 때는 사람들을 찌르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갑시다.
그렇지? 이렇게 아저씨들 있죠? 저렇게 이렇게 심어놓은 사람들이, 어, 잉어, 붕어, 장어 하는 노린 사람들. 저기 보면 서 있는 사람 있지? 어, 저 사람 루어, 루어 하는 사람이야. 어. 그렇지. 저, 저 사람이 하고 있는 게 그 물고기 루어의 액션 주려는. 어, 지금 요 줄이 너무 굵어가지고 조금 더 얇은 줄로, 예, 섬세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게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
한 매우 위협적인데 이거.
네, 요거, 요게 결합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빼버렸네요. 네, 안 빠지게 최대한 더 해볼게요. 보통 이런 거는 전날 밤에 해주면 좋은데, 어, 현장에 와서는 딱 던지, 바로 그냥 던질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은데, 우리는 오늘 아침에 만났죠?
아,
음, 감아보세요.
너무 가까이 아니야 이거?
자, 미끼를 달아보겠습니다. 어, 선생님 어제 미리 준비해 놓은 건데, 어, 요거 지렁이 같이 생긴 거. 어, 여기 바늘 나와 있으니까는 바늘 끝을 좀 감춰줄게요. 어, 안 찔리게.
진짜 지렁이 반.
음. 근데 요것만 던지면 안 날아가요. 그래서 조금 얘는 좀 처음이니까 적당히 무거운 거 좀 달아줄게요. 음, 추 정도. 요거 좀 더 무거운 거 할까? 그냥 요거 하겠습니다. 요 정도. 얘를 먼저 줄에 통과시키고, 여기 통과. 그 다음에 요 끝에 요거를 넣어서 잡으시고, 이거 이제 묶어야 되거든. 음. 묶을 때는 이렇게 잡았죠. 고리를 만드시고 손에다 한번 걸치세요. 이렇게 걸치고 여기를 하나, 둘, 세 번 돌리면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네 번, 응, 네 번 돌리고, 여기 구멍 있어요. 여기 구멍. 손으로 만들, 만들었던 구멍. 여기로 다시 집어넣어. 집어넣어서 빼. 집어넣어서 빼서 미끼를 잡고 쭉 당기면 매듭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듭 만든 상태에서 미끼만 잡고 당기면 얘가 미끼 쪽으로 쭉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오호.
바늘에 걸려요. 탁 걸려요.
오.
그래서 이제 안 풀리는 거예요. 이거는 웬간해서 안 풀려요. 그럼 이제 이거 남죠. 고추장스럽게 요거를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길 때까지 감아주세요. 이제 여기 잡아도 돼, 손을. 그렇지. 스톱 됐습니다. 여기, 여기 잡고, 어. 자, 이제 던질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요게 자, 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왔으면 여기 줄을 잡으세요. 줄을 줄을 잡고 손까지 잡으세요. 여기. 어. 그러니까 얘 풀어. 얘가 날아가야 돼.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던지는, 던지는 순간에 손가락을 쫙 놔주면 얘가 발사가 같이 됩니다.
오.
이해했습니까? 도전!
예?
도전! 가서 천천히 감는 거야, 던지고 나서.
어? 어, good shot! 브라보!